어서오세요. 책벗인생입니다. 오늘도 재미와 지혜가 함께하는 옛 이야기로 고을원님의 시원한 명판결 이야기 함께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사랑 부탁드립니다. 옛날 어느 마을에 한 농사꾼이 집안에 큰 일이 있어 키우던 소를 팔게 되었다. 그는 장날을 맞아 소를 몰고 장에 가서 원하던 값에 팔고는 묵직한 엽전 꾸러미를 한 보따리 어깨에 둘러매고 산 넘고 물 건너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다. 마을 어귀에는 그날 잔치하는 집이 있었는데 농사꾼은 그 집을 들어갔다. 마을 사람들이 떠들썩하게 먹고 노는 그 틈에 끼어 국수 한 그릇을 얻어먹고 농사꾼도 함께 어울렸다. 그러다가 집에 가려고 보니 아뿔싸 돈보따리가 보이지 않았다. 끌러서 안전자리 옆에 두었던 걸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도둑이 훔쳐가버린 것이었다. 집안에 큰 일에 쓰려고 소를 팔아 마련한 그 큰 돈을 잃어버렸으니 농사꾼은 낭패를 보게 되었다. 그는 어쩔 도리가 없어 고을 원님한테 찾아가 하소연을 하였다.
사또, 제가 이러저러해서 소판 돈을 그만 잃어버렸으니 좀 찾아줍시오.
그러자 원님이 돈을 찾아줄 궁리를 하기는커녕 오히려 냅다 큰 소리로 면박을 주었다.
아니, 네가 간수를 못해 돈을 잃어버렸는데 네가 찾을 일이지 어찌 관가에 와서 이리도 귀찮게 구느냐? 당장 나가거라!
이러니 큰 돈을 잃어버린 농사꾼은 억울하여 어찌할 줄 몰랐다. 더 이상 말도 못하고 눈물만 하염없이 줄줄 흘렸다. 바로 이때 나이가 겨우 67살 된 고을 이방 아들이 동헌마당 한쪽에서 친구들과 놀고 있었는데 이 상황을 본 아이가 당장 사또 앞에 쪼르르 달려가서 뭐라고 아뢰는 것이었다. 사또, 그 돈을 찾을 방도가 있습니다.
아니, 뭐라고? 그걸 무슨 수로 찾는단 말이냐?
저에게 원님 자리를 잠깐 빌려주시면 찾아보겠습니다.
어허, 그 참 당돌한 놈이로구나.
그럼 어디 네가 이 자리에 앉아서 내 역할을 한번 대신해보거라.
황당한 원님이 혀를 차면서 자리를 비켜주었다. 그랬더니 아이가 원님 앉는 자리에 달랑 올라앉아서 당차게 아랫사람들에게 호령을 하였다.
여봐라! 어서 가서 그 잔치집에 있는 사람들을 한 명도 빠짐없이 다 데려오너라!
그러자 사령들이 우르르 달려가서 잔치집에 있던 사람들을 모두 관가로 데려왔다. 잔치집에는 온 마을 사람들이 다 모였으니 그 수가 꽤나 많았다. 그런데 잔치집 사람들을 동헌뜰에 그득하게 주르르 앉혀두고 그 아이는 쓰다 달다 말이 없고 가만히 앉아서 멀뚱히 바라만 보고 있는 것이었다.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하였고 그때까지 그러고 있으니 모두들 좀이 쑤실 지경이었다. 그러자 잡혀온 사람들과 구경 온 백성들이 수군수군하기 시작하자 그제야 아이는 딱 한마디를 하였다.
이제 모두 돌아가거라!
겨우 이러니 싱겁기 짝이 없었다. 한참 좀이 쑤시던 판에 사람들은 모두들 앞다투어 빠져나가기 바빴다. 이때 아이가 갑자기 벌떡 일어서더니 발로 마루청을 한번 쾅 구르면서 집이 떠나갈 듯 소리를 쳤다.
돈 훔쳐간 놈은 당장 그 자리에 앉거라!
그러자 정말 한 사람이 그 자리에 덥석 주저앉아 엎드려 꼼짝을 하지 않는 것이었다. 도둑이 제발 저리다고 마음 놓고 일어나 가는 중에 갑자기 뒤에서 돈 훔쳐간 놈은 앉아라 하니까 엉겹결에 주저앉은 것이었다. 그렇게 해서 그 아이 덕분에 도둑을 잡고 농사꾼은 돈을 다시 찾아 집안의 큰 일에 잘 사용하였다고 전하여진다. 이 이야기는 지혜로운 아이가 슬기로운 재판을 하여 문제를 해결하였다는 내용의 민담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재판을 통해서 지도자나 통치자들의 능력을 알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이 이야기는 실제 원님의 무능력함이 드러나는 동시에 슬기롭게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어린 원님의 능력이 서로 대립을 이루었습니다. 이것은 당시에 실권을 쥔 어른 중심인 지도층에 대한 불만을 비판하는 의식을 담은 것으로 무능력한 고을 사또가 쥐고 있는 실권의 현실을 어린아이를 통해 만족스럽게 성취한다는 날카로운 풍자의식이 이 이야기의 속뜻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책벗 인생이었습니다.